김현진의 시크릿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주변에 보면요. 정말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어떤 한순간에 굉장히 부를 잘 축적하는 그런 분들 계십니다. 그럴 때 보면요. 그분들의 배경에는 땅을 잘 알고 또 투자를 잘한 경우에 굉장히 또 부가 순간에 많아지는 경우를 보는데요. 부를 축적하고 또 부동산 투자에 잘 알려면 정보도 빠르고 또 발도, 발품도 잘 팔아야 돼요. 그래서 같이 정보를 파헤쳐주고 전문성 있는 정보를 쉐어해주고 같이 뛰어다녀 주시는 분 오늘 세 분 모셨습니다. 뉴스타 부동산의 세 분 모셨는데요. 스튜디오가 아주 꽉 찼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뉴스타 부동산의 앤드류 킴 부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앤드루 킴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같이 하시는데요. 네, 역시 뉴스타 부동산의 에이미 팍 에이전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한 분 모셨습니다. 에이미 팍 에이전트님은 주택 부문 네, 전문이신데요. 또 커머셜 부분으로 제이크 킴 에이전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 분 오시니까 정말 스튜디오가 후끈 달아오르는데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뜨거운데요, 진짜. 예.
그리고 오늘 또 아마 정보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귀를 기울여 주시면 쏙쏙 정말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뉴스타 하면요, 굉장히 와, 부동산계의 바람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는 Dallas 지역에서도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Dallas에 뉴스타의 바람이 불어서 오늘 세 분 또 이렇게 꽉 채워주셨잖아요. 그래서 어, 방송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께 먼저 뉴스타 부동산에 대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뉴스타는 엘에이 본사가 있고요. Dallas, 보스턴, 시카고, 시애틀, 뉴저지, 샌프란시스코 이런 여러 가지 지역에 한 삼십 개 지점이 있고요.
네.
어, 미국에만 한 천여 명의 에이전트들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또 성장세도 속도도 빠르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외에 뭐 지금도 아직까지 어, 지사를 구하고 있고요. Dallas에서는 현재 스물세 명의 에이전트가 주택과 상업용 부동산, 커머셜이죠.
음.
네, 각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렇다면 스물세 명의 에이전트 중에 오늘 세 분이 이렇게 대표로 나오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 기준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 굉장히 또 실적 면에서도 발로 잘 뛰시는 에이전트분 그리고 앤드류 킴 부사장님까지 한자리에 모이신 건데요. 특별히 이번 겨울에 그 Dallas 주택 시장이 궁금해요. 원래는 삼월에서 팔월이 주택 그 매매가 가장 활발한데 요즘에는 계절 상관없이 활발하다고 알고 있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겨울 시장은 어떤가요? 우리 그 주택 전문 에이미 박 에이전트님께서 답해 주시죠.
네. 어, 다른 때는 보통 삼 월에서 사람들이 일 어 셀러들이 집을 준비했다가 삼 월에 내서 이렇게 겨울, 그러니까 여름에 굉장히 피크, 이렇게 주택 매매가 피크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Dallas는 지금 거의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고 지금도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gasps> 어, 지금 추운 시즌이 됐는데도 활발하네요.
네네. 네. 타주에서도 많이 오시고 또 여기 계신 분들도 워낙 지금 그 수요와 공급이 이제 안 맞기 때문에 어 지난 며칠 전에도 제가 고객분하고 오퍼를 넣었는데 멀티 오퍼가 벌써 네 개가 뭐 이틀 사이에 들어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네. 네. <gasps> 와, 경쟁이 굉장히 있네요.
네네. 예, 주택 시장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사실 거의 이게 좋은 소식인지 나쁜 소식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글쎄요. 파는 사람에게는 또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요.
정말 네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여름에 피크 시즌보다는 쪼끔 낫겠지만 그렇게 다른 데보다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렇게 그 굉장히 활발하다 보면 셀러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지겠네요.
네네. 맞아요. 네.
그렇군요. 어, 소문으로만 아, 정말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굉장히 활발하다고 들었는데 실제 주택 시장에서 뛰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 실제 그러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이 대답은 또 주택 전문으로 하시는 에이미팡님께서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소식 아마 많이들 또 정보에 빠르신 분들은 서로 만나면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들었는데요. 또 해리하인즈 킹스파 옆에 킹플라자가 들어온다. 그래서 또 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차 마시면서 식사하시면서 이야기 많이 하셨을 텐데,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고 또 어떤 건물이 들어서는지 많은 분들이 좀 베일을 벗겨주십사 하는 그런 요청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답을 해주시죠.
이 킹프라자 건물이 이제 위치가 이제 로얄레인 잘 아시잖아요.
네.
네, 코마트 있는 쪽. 그러니까 바로 신한은행 바로 뒤에 자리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어, 방송국에서도 가깝네요.
굉장히 가깝죠.
네.
예. 그러니까 킹스파 주차장을 마주보고 대각선으로 건물이 세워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어, 이제 그런데 지금 어, 로얄 레인 쪽에서 들어가는 이제 길이 있는데 그것 말고 코마트 그 뒤쪽에서 들어오면은 더 좁잖, 좋잖아요. 왜냐면 로얄 레인 들어오면 또 이렇게 꺾여서 들어오는 게 돌아가니까.
그렇죠. 돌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 코마트 뒤쪽에 길을 좀 내려고 어, 계획 중에 있고요.
어, 그렇군요.
네.
도로 계획까지 포함이 되어 있네요, 프로젝트에.
네, 그렇죠. 그게 뭐 큰 도로는 아니지만은 뭐 샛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도 오가기 편리할 수 있도록 도로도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건물이 한 총 이만 스퀘어 피트 정도가 되고요.
네.
어, 일 층 만 스퀘어 피트, 이 층 만 스퀘어 피트 이렇게 정도 되는데 어, 일 층에는 뭐 먹거리죠.
음.
한식당, 중식당, 뭐 일식당, 제과점, 뭐 카페 그런 곳으로 이제 채우려고 하고 있고요.
네.
어, 지금 현재로 그 탐앤탐스 또 스포츠바 형식의 그 치킨윙 전문점이 입점을, 입점을 좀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일 층은 보니까 식당 위주, 먹거리 위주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될 예정이네요.
그렇죠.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층은 이제 사무실로 임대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뭐 보험회사나 변호사 사무실, 회계사 사무실, 뭐 치과, 뭐 각종 사무실로 어, 계획을 하고 있죠.
네. 이렇게 일 층, 이 층 구성을 소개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또 어, 킹스파도 하나의 중요한 또 핫스팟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또 임대에 관련해서 문의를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현재 지금 이제 보험회사나 치과, 어, 일반 사무실들이 임대를 신청을 한 상태고요.
어, 이미요. 네.
예, 벌써 한 상태고요. 지금 킹사우나를 찾는 한 달 평균 인원이 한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워낙 또 사우나도 좋아하시고 또 여행일 때도 지인들 초대하기도 좋고 해서 많이들 가시죠.
네. 네. 저도 이 이야기를 듣고서 어, 이렇게 많이? 그렇게 의아했었는데 한 달에 평균 이만 칠천 명이 거기를 왔다 갔다.
어. 지나다니는 거죠?
그렇죠.
왔다 갔다.
그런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유동인구가 꽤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거죠.
네.
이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이제 킹프라자 앞을 이제 지나가게 된다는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잡게 되면은 굉장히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킹프라자의 그 효과를 본다면은 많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이 지금 킹프라자는 제 담당이 아닙니다.
어.
예, 지금 여기는 안 나오신, 예, 안 오셨는데,
담당이 따로 아, 뉴스타 부동산 안에서도 킹플라자를 담당하시는 분이 따로
네.
네, 이, 이,
있으시군요.
한국 방문 중이세요.
아,
네,
<laughs>
그렇군요.
오늘 오늘 오죠? 네. 음, 어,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제가 알기로는 오늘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킹플라자 같은 경우는 완공 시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현재로는 지금 일월 달에 이제 공사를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확실한 거는 아니고요.
아, 공사 시작이 일월. 네.
예. 어, 그분이 이제 오시게 되면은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또 세미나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그분이 이제 더 자세하게 어, 설명을 해줄 겁니다.
네. 항상 그 묘미가 있죠. 더 자세한 정보는 세미나에 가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예.
일월부터 지금 공사 시작 예정이지만 어디까지나 정확한 정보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이고요.
네. 그렇죠.
이미 뭐 일 층에 식당 위주로 먹거리 위주 그리고 이 층 오피스 임대로 이미 임대 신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발이 빨라야 돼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정보가 정확한 정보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여기다 느낌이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뉴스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네요. 네, 지금 토크창에도 많은 분들이 지금 질문도 하시고요.
채창에도. 네.
그래서 코마트 뒤로 길을 내는 건 찬성입니다. 아마 이 근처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 같아요.
네. 그러셨네요. 예. 네.
뒷길을 내서 원활하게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셨고 네, 그렇네요.
네, 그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로 계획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예. 네.
그리고 일월에 공사 시작할 수도 있다니까 굉장히 반가운 소식처럼 또 받아주셨습니다.
네.
어, 킹스파 옆에 킹플라자 생긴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제 캐롤튼 쪽으로 옮겨보죠. 캐롤튼 H마트 옆쪽에 티엠 콘도 그리고 오피스 건물이 들어서고 있는데 제가 항상 그쪽으로 와서 이렇게 방송국으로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매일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디테일해져요.
어, 그러세요? 음, 그렇죠. 네.
가로등에 불빛 들어온 걸 보고 아, 참 예쁘게 지었다라는 생각을 하고 새벽에 나오거든요.
음, 그러셨어요.
그래서 지금 오피스 임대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뭐 다 된 것처럼 보입니다. 거의.
그러니까요. 저는 가로등에 불까지 들어왔길래 아, 이미 사무실에 마치 사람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네. <laughs> 그래, 왜냐면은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리창이 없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유리창과 이제 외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뭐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음, 마무리 단계가 필요하네요.
오, 그렇죠. 이제 올해 말에 이제 완공이 예정인데 어, 내년 일월 말에 입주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예, 지금 현재 안에 공사, 내부 공사를 지금 열심히 마무리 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티엠 오피스는 바로 이제 H마트 옆쪽에 있어가지고 정말 한인 상권을 대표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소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
어, 총 사 층인데요. 일 층은 안 쓰고 일 층은 이제 주차장입니다.
음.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층부터 이, 삼, 사 층인데 어, 최저 한 백오십 스퀘어 피트에서 이천 스퀘어 피트 넘게까지 임대가 가능을 합니다.
네.
지금.
음, 내가 원하는 대로 공간이 적으면 적은 대로 또 큰 공간을 원하시면 선택해서 임대를 하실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층 경우에는 한 백오십 스퀘어 피트 해도 할 수 있게끔 이제 사무실에다가 이제 같이 회의할 수 있는 장소도 공동으로 사용하고 뭐 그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좋네요. 네.
근데 현재 지금 어, 총 어, 사 층으로 이만 천 스퀘어 피트인데 거의 사 층은 임대가 다 끝났습니다.
네.
벌써.
그러니까요. 지금 일월 말에 입주 시작이니까 굉장히 임대율이 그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층은 이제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이제 임대가 끝났고요.
네.
그리고 현재 삼 층은 지금 한 회사가 들어와 있는데 그 외에 지금 남아 있으니까 지금 가능하다면은 지금 이 층 조금 하고 삼 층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그렇네요. 네. 거의 뭐 오십 퍼센트 넘게 지금 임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하셔야지만 들어오실 수 있고요.
네. 어떤 그 저희 이웃도 알아야 되니까요.
네.
들어오실 때 기존에 임대된 컴퍼니나 또 어, 직종이 어떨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현재는 이제 의료 관련 업체가 들어와 있고요. 보험, 그다음에 홈 케어, 그 이제 그리고 어, 부동산, 그다음에 융자 회사 등이 지금 임대를 끝낸 상태죠.
네. 음, 다양하네요. 그리고 오피스로 많이 활발하게 또 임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비즈니스 이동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새로 오픈을 하실 분들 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그 H마트 쪽에 그 모든 뭐 어, 먹거리든지 뭐 같은 뭐 사무실이든지 자리가 없어요, 지금.
이, 네. 음, 꽉 차 있죠.
그리고 그렇죠. 꽉 차가지고 자리를 찾는 분들이 여러 군데를 수소문 하는데 주변도 주변도 그렇죠.
공실. 아니, 이렇게 가까운데 그 티엠 오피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걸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홍보를 하는 거니까요. 어, 이번 기회에 어, 임대를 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뉴스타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그 캐롤튼 H마트 상권 그 안에서만 보시지 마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굉장히 많이 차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모던하게 지금 또 임대가 가능한 티엠 오피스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부분도 한국 가신 분이 담당이신가요? <laughs> 담당, 담당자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저희 사장님하고 제가 담당입니다.
<laughs> 어, 그렇군요.
예. 예.
그 션킴 사장님 그리고 앤드류 김 부사장님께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나중에 연락처 자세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어, 해리 하인즈 캐롤튼까지 왔습니다. 이번에는 한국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네.
한국의 카페 전문점이죠.
네.
탐앤탐스가 달라스에 들어온다는 소식 김현진의 시크릿 통해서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어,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소식 전해드린 다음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사회자님은 그 스타벅스 아시죠?
알죠.
알죠.
네.
스타벅스가 언제 어디서 생긴지 아세요?
어, 시작은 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 본점이 시애틀에 있다는 것은 알고 있죠.
어, 네.
네.
이 스타벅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시애틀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예.
와, 칠십일 년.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세계 최고의 커피점이 됐는데 이 탐앤탐스는 삼십 년 후 이천일 년에 서울 압구정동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네. 어, 이렇게 또 설명을 들으니까 굉장히 의미심장하네요.
<laughs> 예.
<laughs> 이천일 년, 삼십 년 뒤인 이천일 년에 압구정에서.
예, 삼십 년 뒤요. 예. 네.
네.
그래서 현재 한국에서 이제 사백오십오 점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한국 갔다 왔는데 정말 많더라고요.
와, 네. 저도 기억나요. 몇 년 전에 갔는데도 탐앤탐스가 인상적이었던 게 메뉴가 다른 커피숍하고 좀 다르게 간식거리가 굉장히 풍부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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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뭐 제이크 에이전트가 이제 이야기하겠지만은 정말 메뉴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음, 한국에 사백오십오 점, 그다음에 태국에 스물여덟 점, 미국에 열한 점, 몽고에 여덟 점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고요.
음. 네, 미국에 열한 개의 지점이 이미 있네요.
네, 있고요.
네.
서울에만 몇 개가 있는지 아세요?
서울에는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서울에만 백칠십 개가 있.
와.
대단하죠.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 탐앤탐스의 그 이름에 의미가 담겨져 있대요.
네. 어, 아무래도 이름 지을 때 좀 그 의미도 담고 또 부르기도 쉽고 여러 가지로 고심을 했을 텐데.
네. 네. 그 의미가 있었는데 알아보니까 이 탐, 맨 처음에 앞에 글자 탐 있잖아요.
네.
이건 탐은 탐앤컵스, 어, 탐앤탐스 커피점이고요.
어.
N이 그 and의 N이 아니라 그냥 알파벳 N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의미하고요.
아. 네.
뒤에 탐스는 탐앤탐스를 사랑하는 고객을 의미한대요.
음.
그래가지고 탐앤탐스와 고객은 네트워크로 연결된 하나의 가족으로서 최고의 커피 맛과 서비스로 고객을 가족처럼 편하게 맞이한다. 뭐 그런 뜻이 있대요.
이러 이렇게 깊은 뜻이.
이런 숭고하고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
그죠? 저 그냥 N은 그냥 and인 줄 알았더니 네, 네트워크의 의미, 소통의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더라고요. 우리 제이크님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그렇군요. 제이크님 계셨어요. 청취자 여러분들. <laughs> 아마 인사하고 어디 가셨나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laughs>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기다리셨습니다.
예.
제이크 킴, 네, 에이전트님께서 탐앤탐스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 설명해 주시죠.
네, 탐앤탐스는 어, 지금 타 프랜차이즈보다 지금 아무래도 가, 가맹률에 대해서 조금 전략적으로 하기 위해서 타 프랜차이즈에서는 보통 오 퍼센트 이상 정도 예, 책정을 하시는데 저희는 조금 더 볼륨을 빨리 키우기 위해서 삼 점 오 퍼센트, 다른 데보다 훨씬 낮죠.
어. 네. 음. 그렇네요.
네.
그래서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을 훨씬 줄 수 있겠네요.
네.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로, 로케이션이 아무래도 여러 군데가 있고 그러니까 본사의 프랜차이즈 시스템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게. 예, 그리고 체계적인 이제 시스템이 있는데 그래서 비즈니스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경험이 있으신데 아무래도 프랜차이즈라는 시스템 아래 조금은 편하고 관리가 잘 되는 그런 비즈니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프랜차이즈의 그 최대 장점이 뭔가가 리스크를 좀 덜 수 있다.
네.
노하우랑 여러 가지 서포트 면에서 또 브랜드도 그렇고요. 이미 좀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로 시작을 원하는데 나 혼자 독립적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신 분들 시작하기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가맹비 이외에 홍보비까지 오 퍼센트 이상을 보통 그 가맹 점주가 부담을 하지만 이번에 그 탐앤탐스는 삼 점 오 퍼센트, 이 삼 점 오 퍼센트가 계속 유지가 될 예정인가요?
어, 지금 시작점에서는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추후 변경 사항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네.
그렇죠. 올라갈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제 문의가 되게 많이 오세요. 예, 문의가 많이 오시고 저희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킹스파 거기도 그렇고 다른 로케이션도 지금 리스 관련해서 지금 계약 준비 중에 있거든요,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조금 빨리 진행이 되고 볼륨이 커진다면 저희가 광고비라는 것도 아무래도 조금은 더 책정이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추후 변동사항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어디까지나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삼 점 오 퍼센트 유지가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이 지금 이제 제이크 킴 에이전트님이 소개해 주신 거 보니까 담당이신 것 같아요. 제가 맞췄나요?
네.
네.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실 거예요. 새로운 비즈니스 중에서도 또 이렇게 커피와 또 베이커리 종류 좀 부담은 덜 되면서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 기회 잡으실 분들은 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말 이제 십 차가 됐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정기적으로 뭘 꾸준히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인데요.
네, 그렇죠.
다음 주입니다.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뉴스타 주최 세미나가 있다고 하는데요. 벌써 십 차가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보니까요. 제가 그 간간히 이렇게 소식을 같이 전해드리다 보니까 매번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네.
늘 같은 정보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십 차 세미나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도 기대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간단하게 어떤 차이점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이제 벌써 십 차가 됐네요. 참 세월이 빠르죠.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연말이에요.
연말이에요.
예, 날씨도 추워지고 있는데 아무튼 어, 십 차까지 올 수 있게 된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들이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좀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더 관심 갖고 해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특별히 이제 어, 그 비비브이에이 컴퍼스 뱅크에서 이제 브라이언 최가 오셔가지고 상업 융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음. 네. 어, 상업 융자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부분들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네요.
예. 예. 네. 특별히 이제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하면은 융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융자가 필요한데 그 융자를 어떻게 할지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전문가가 오셔서 일 대일로 상담도 해드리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앞에 부분 한 십오 분 정도 이제 설명도 해주실 텐데 일 대일 그거 끝나고 나서 일 대일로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오셔가지고 뭐 어떤 융자든지 좋습니다. 오셔서 상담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저희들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음, 이번 세미나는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킹프라자에 대해서 그 한국 갔다 오신 분 <laughs> 그분이 네, 오늘 오신 그분이 이제 다음 주 토요일 오셔서 오셔서 이제 킹프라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주실 거고요.
네. 이제 오늘 오시는 분. <laughs> 네, 지금 비행기에 계신 분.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주택 구입을 위한 융자가 또 설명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그렇죠. 또 다른 성격의 융자니까요.
그렇죠. 예, 다른 성격이죠.
네. 네.
지코업에서 이제 마이크 한 씨가 오셔가지고 주택 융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네.
이제 끝나고 나서는 또 그분과 함께 또 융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세미나 후에 상담하시는 거 보면은 제일 늦게까지 남으셔서 상담하시는 분이 이분이세요.
어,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주택을 살려고 이제 하시니까 융, 융자 설명을 듣기 위해서 많이 오세요.
네.
그러니까 융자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은 오셔서 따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또 뉴스타 부동산 에이전트님들도 참가하셔서 상담을 해주실 예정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 계신 또 탐앤탐스 담당이신 제이크 킴 에이전트님, 주택 담당하시는 또 에이미 박 에이전트님도 그 자리에 계실 텐데 예고편으로 우리 에이미 <laughs> 박 에이전트님께서 겨울에 아까 살짝 소개해 주시긴 했지만 겨울 동안 좀 나중에 이천십팔 년에 집을 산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어, 토요일 날 그, 그 전에 그 이번에 세미나에 오시면은 저희가 매달 그 주택 융자 그 담당하시는 다른 융자 회사에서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
토요일 날 이렇게 오시면 이번 달에는 그 마이크 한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일 대일 상담도 해주시고 또 저희 그 회사 뉴스타에는 저뿐만 아니라 아주 능력 있고 친절하신 그 주택 담당하시는 에이전트들이 많이 계세요.
네.
민킴 씨도 계시고 케이시, 뭐 브래드 씨, 올리비아 씨.
스물세 분이 계시니까요.
그럼요.
<laughs>
아주 전부 다, 어, 친절하시고 또 그분들이 또 그날 세미나에 오셔서 또 다 일 대일 상담을 해주실 수 있고요.
네.
또 어느 특정 지역을 이렇게 더 보고 싶다라든가 현재 뭐 주택 나와 있는 상황이 어떻다든가 하면은 그 자리에서 그분들이 랩탑을 가지고 오셔서 바로 보여주시고 이렇게 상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음.
이건 좀 보충 설명으로 제가 세미나에 대해서는 드린 거고요.
네. 여기까지 예고편이었습니다.
네, 네, 예고편이고요. <laughs> 그리고 어, 그 겨울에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주택을 판매하시려고 봄에 내놔야 되겠다, 겨울에 준비해서 그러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아무래도 집단장이죠.
<laughs> 음.
집에 뭐, 뭐 아무래도 그동안 살았, 팔기 좋게, 그럼요.
팔, 팔기 좋게 집을 준비하라.
이게 아무래도 본인이 오래, 고객님이 만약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집에 대한 애착이 있어서 사실 아, 이 집은 얼마나 좋은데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들이 바이어 입장에서는 통하지 않거든요.
음. 네. 음.
내가 바이어라면 어떤 집을 가서 들어가서 봤을 때 좋겠는가, 그런 바이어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그 본인의 집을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 수리할 것들은 수리하시고 또 거추장스러운 것들은 가능하면 다 치워서 박스에 그냥 이사 간다 생각하시고 집어 이렇게 차곡차곡 잘 정리해서 garage에 넣어놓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음. 그렇군요. 네.
겨울 동안에.
그래서 객관적으로 또 바, 그 집을 사러 오는 사람들 입장에서 단장을 잘 해놓는 것 중요하다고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집을 살 때, 팔 때, 그리고 비즈니스 시작할 때, 또 비즈니스를 팔 때 너무나 너무나 다양한 고민들 있으실 텐데요. 그 여러 가지 고민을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여러분들께 일대일 상담을 할 수 있는 키오스크 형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뜨거운 그 열정적인 그 힘에 힘입어 십 차까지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다음 주입니다. 바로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다음 주 십팔 일 토요일 캐롤튼 문화센터에서 오후 세 시부터 세미나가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 방문하시고요. 제가 연락처 안내해 드릴게요. 뉴스타 부동산 션킴 이일사 칠사일 칠공일일, 지금 오늘 함께해 주신 앤드류 킴 사육구 칠삼사 칠천구 번, 번호 너무 좋으시네요.
네.
칠천구 번 사육구 칠삼사 칠천구 번입니다.
<laughs>
십 차 세미나 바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분들 직접 방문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이를테면 그 세미나 살짝 훔쳐보기 됐는데요.
네.
정말 그 내밀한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나 유익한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저희들이 이제 세미나를 계속 하고 있지만은 저희들이 그 다른 에이전트, 그러니까 한인분들이 하는 그 에이전트를 말고요. 다른 지금 미국 회사에 계신 분들 중에 에이전트 분들이 오세요. 저희 회사로 일성을 두고 오시는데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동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궁금할 것 같아요. 어떻게 예, 라이센스를 따는지 언제든지 환영해서 상담해 드립니다.
그렇죠. 네. 선배 스물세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문의 주시고 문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새로운 분들 같이 모시고 소개해 드리게 돼서 저도 너무 기뻤고요. 관심 있는 많은 분들 십팔 일 캐롤튼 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십 차 세미나입니다. 오후 세 시부터 시작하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타 부동산이었습니다.